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이노스 티비에 삼성 갤럭시를 연결할 수 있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이미 여러 사람들이 유용하게 쓰고 있는 기능인데요. 바로 갤럭시 무선 덱스 기능입니다. 무선 덱스 기능을 사용하면 이노스 티비에 편리하고 빠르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이전에는 선으로 연결해야 해서 불편함이 있었지만 이제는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단, 갤럭시 핸드폰 에스 텐 이후 모델과 노트 나인 이후 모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리눅스 오에스를 사용하고 계신다면 덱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현재 출시되고 있는 리눅스 오에스뿐만 아닌 단종된 리눅스 오에스의 경우에도 screencast가 있다면 얼마든지 사용하실 수 있으니 한번 따라해보세요. 연결하는 방법은 정말 간단한데요. 우선 리모컨에 있는 홈 버튼을 눌러 화면에 나오는 모습을 틀어줍니다. 이후 오른쪽 버튼을 눌러 screencast를 찾은 후 눌러줍니다. 그 다음 핸드폰 상단바를 쓸어내려 다음 페이지에 나오는 덱스 아이콘을 터치합니다. 핸드폰 화면에 가능한 디바이스 목록이 뜨고 거기서 원하시는 디바이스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면 티비와 핸드폰이 연결되는데요. 핸드폰에 뜨는 터치패드로 사용하기를 눌러 터치하면서 커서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리눅스 오에스의 경우 지원되는 오티티가 넷플릭스, 유튜브가 있는데 이외 다른 오티티 또한 덱스를 활용하여 큰 화면으로 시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버튼을 누르면 핸드폰에 설치된 애플리케이션이 뜨는데 여기서 게임을 켜서 큰 화면으로 즐기실 수 있습니다. 게임과 영상을 함께 보고 싶으신 분들이 활용하면 좋을 것 같네요. 요즘은 캠핑하시는 분들이 늘어나면서 소형 스마트 티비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캠핑장의 경우 와이파이 환경이 좋지 않아서 티비를 시청하실 때 불편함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덱스는 와이파이 환경이 아니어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노스 에스 이천사백일 케이유 제품으로 편리하게 사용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에이치디 고화질 해상도이기 때문에 보이시는 것처럼 깨끗하고 선명한 화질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거기에 캠핑 전용 가방과 스탠드를 함께 판매하고 있다 하니 더욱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이노스 티비와 함께하는 덱스 기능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최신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